조용, 조용, 조용. 아, 매너 좀 합시다.
와, 진짜 조졌다 이거.
뭐야, 이거 우리 팀 아닌데?
워크씨.
네, 어? 그, 말 좀 걸지 마세요.
워크씨.
잠시만요. 아, 지금 말 걸지 말라고, 이 인간아! 와, 왜 말 거는 거야!
Here we go.
아니, 맛배, 맛배기로 지금 세 판 돌려가지고 꼴찌 여섯 시간 할래요?
<laughs>
<laughs> 여섯 시간이요?
예, 예. 방송시간 여섯 시간 추가.
<laughs> 아니요.
아, 쫄림 빠지신 건가?
아니, 아니, 우린 상관없는데 형 그 건강이 걱정돼갖고 그런 거야, 진짜.
아니, 씨. 세 판?
세 판. 스쿼드로 세 판 돌려가지고 꼴찌.
가시죠.
세 판 중 통합 킬 일 등 이천 개! 감사합니다.
이천 개!
고맙습니다, 형님.
오케이.
오케이!
야근비 벌고 간다.
오케이.
바로 가죠.
젤리비 형님 너무 감사합니다. 자, 방제 바꿀게요.
지금부터 세 판이죠. 일단 기본 브리핑을 할게요. 매너 게임 하죠. 일단 기본 브리핑 하죠.
저, 저, 좀 조용히 좀 해주시겠어요?
아, <laughs> 네.
매너가 없네.
두 팀 오고요.
조용히 좀 해주세요.
당신 코가 제일 매너 없어.
저, 조용히 좀 해주세요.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기절인가요? 브리핑 좀 합시다. 기본적인 거는.
모릅니다.
어, 와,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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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살리는 거 없어요? 뭐야, 뭐야.
형님 없습니다.
아, 뭐야. 팀 킬인데?
아니, 팀 킬이야, 팀 킬이야. 내가 잘못 봤어, 잘못 봤어, 잘못 봤어, 잘못 봤어.
아, 뭐야?
안 보였어.
와, 진짜 부엉이 형 이악 물고 죽여버리는 거 보고 깜짝 놀랐네.
이건데?
체크 끝났나요?
뭐야?
이걸 낚는다고?
예. <laughs> 와.
아, 이거 봐! 아, 씨발! 아, 진짜! 아, 진짜 존나 열받네! 아, 뭐야, 이 새끼!
아, 진짜.
나이스! 워크시!
<laughs> 가버렸고요.
워크시 됐습니다.
<laughs> 가버렸고요.
워크시 됐습니다. 지금.
네, 천천히 할게요.
깔끔합니다. 워크시.
안전하게, 안전하게 할게요.
아, 샤키가 없다고 해가지고 그냥 꼬라박았는데
어이, 깔끔합니다.
아니, 그 팀 킬 싫어요.
뒤졌잖아.
이거 신고할게요.
아니, 이거는, 아니, 깔끔하게 하기로 했잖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워크시 좋습니다.
네, 안전하게 할게요. 바로.
예.
와, 진짜 어이가 없네.
워크시 사 배 있습니다. 사 배 드릴까요?
아, 네네.
우리 워크시.
아, 저 팔 배율 있어요. 사 배 남나요?
아, 예, 예.
사 배 남으시면 주시겠어요?
예, 사 배 두 개입니다. 천천히
네, 하나만
와.
하실게요.
주세요. 아, 헤라 누나 어서오세요.
부엉 형님, 저희끼리 이제 좀 힘을 합쳐야 된다고 봅니다. 이제 저기 두 명이, 예, 저기 두 명이 저렇게 저런 식으로
아, 뭐야, 저기들이 연맹, 연맹이야, 지금?
가죠.
아이.
나오면은 저희도 좀 연맹을 해야 되지 않나.
자, 잠,
아, 뭐야! 아, 뭐야!
<laughs>
아, 개 미친 씨발 새끼야. 어지렁 미친 새끼, 블랙 족같은 새끼가. 안 들리잖아, 미친 새끼야. 니 때문에. 아, 존나 어이가 없네, 저 미친 새끼. 아, 존나 빡치네, 저 씨발 새끼.
찐박이다, 찐박.
아, 개빡. 아, 저 새끼 전자노래 존나 시끄럽게 해가지고. 아, 이거 살릴 수. 아, 스트레스 받아.
살릴 수 없습니다.
아, 저 새끼 또라이인가, 진짜.
전자누님으로 뭐라고 했는데요?
아니, 여는 소가로, 닫는 소가로, 여는 소가로, 닫는 소가로 존나 하잖아, 미친 새끼가.
<laughs> 아, 나, 나 전자 남성인 줄 알아서 너무 똑같은데?
아, 아마 존나 놀게 하네, 저 새끼 저거. 워커씨는 몇 킬이죠, 워커씨?
빵킬이에요.
안 풀어줘. 아, 저 또라이 아니야. 와, 존나 시끄럽네. 예, 고인물.
방풀인가?
예, 고인물이다, 얘.
야, 한 명인데요?
그러니까 얘 고, 고였어, 얘. 두 명이다. 두 명 아니야?
아, 빵킬이다.
오케이, 이
좆됐다.
좋습니다.
정도면 할만해. 이 정도면 할만해.
워커씨 몇 킬이죠?
빵킬이요.
나쁘지 않네요.
아, 제대로 말씀하세요.
빵킬이에요, 진짜로.
워크시 삼 킬인가요?
진짜 빵킬이요. 좆됐어요. <laughs> 조- 조졌어요.
야, 이 정도면 할만해. 이 정도면 할만해.
산옥인데요?
오케이.
사녹에서 하죠?
아, 산옥 뺍시다.
자신 없나요?
아, 사녹에서 해야죠.
산옥은.
이걸 또 깎고 한다고?
자신 없나요? 성태씨 자신 없어요?
투표합시다, 투표. 투표합시다. 저는 산옥 뺍니다.
전합니다.
저도 합니다.
워커씨는요?
저도 합니다.
오케이. <laughs>
기회야, 오히려. 한 번만 터지면 된다.
뭐야, 일 등인데, 워크 형이?
뭐야. 구백 미터 맞네.
와, 삼룡님 항상 감사합니다.
누가 칠백이라 그랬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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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매너 좀 합시다.
예.
예. 개새끼야! 이 개새끼야! 개새끼야!
왜 저래?
아, 지랄아, 이게 내가 왜 맞아, 씨.
조용, 조용, 조용. 어, 매너 좀 합시다.
아, 좋됐다. 와, 진짜 조졌다, 이거.
뭐야, 이거 우리 팀 아닌데?
워커씨?
네, 어? 그, 말 좀 걸지 마세요.
워커씨?
잠시만요. 아, 지금 말 걸지 말라고, 이 인간아!
와, 왜 말 걸어 거야!
아, 뭐야. 원그형 삼 킬이에요?
뭐야?
뭐야.
나만 빵킬이네.
아, 씨, 저, 코쟁이 새끼 진짜.
부엉씨 저한테 그 구상, 구상 하나 갖다 주면 이 은혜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죽여, 죽여버려. 죽여버려, 그냥.
줄 수가 없어요, 제가.
여기 뭐 지하에 여기 뭐 핵 떨어졌나 어디? 방공호에 숨어 계신데?
저격, 저격 여러분, 여기에요. 여기입니다. 저격 여러분, 여기요.
음, 제가, 제가 바로 고성, 고성 치고 부엉씨, 여기 전쟁터입니다. <laughs> 못 나갑니다.
<laughs> 옆집에 있어, 나. 못 가, 이거. 어, 아씨.
어. 와, 이 대가리가 이렇게 큰데 이걸 못 잡았다고? 이거 폭탄머리를?
<laughs> 아니, 못 맞춘 거에 감사해야지.
이 형 약도 없나 보네. 어, 보인다. <laughs> 성태씨. 제가 볼 때는 각 나왔어요. 한 명이거든요. 안전, 안전자산이요. 안전자산이에요. 안전자산. 조심, 조심, 조심.
아직 한 판 남았다, 진짜.
였는,
이렇게 원래 조심스러운 분이었나?
여는 대가로,
굉장히 겸손하게 고르시네.
여는 대가로, 닫는 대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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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는 대가로, 여는 대가로, 닫는 대가로, 여는 대가로, 닫는 대가로, 여는
여는 소가로 닫는 소가로 여는 소가로 닫는 소가로 여는 소가로 닫는 소가로 여는 소가로 닫는 소가로. 니코 끌어간다.
형 산호 개 못하거든.
이 돈을 백만 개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직 한 판 남았어, 괜찮아. <laughs> 이거 붕대 몇 개 있어. 워크 본진 쳐들어가서 대가로 실화야? <laughs> 워크 본진 쳐들어가서 대가로 실화야?
<laughs> 와, 해적단체면 다 죽었네. 와, 남이 잡은 거 주워 먹는 거 봐.
<laughs> 아예 나야.
<laughs> 그지, 그지도 아니고, 와.
어, 쓰레기통 뒤지네. 와.
저 새끼 누구냐? 아니, 누구야? AfreecaTV?
아이고, 죽으셨네. 막판, 막판 나왔어요, 막판.
아, 몇 대 몇 대 몇이에요, 형님들? 몇 대 몇 대 몇?
형 사, 뜨뜨 이, 나 삼, 부엉이 영, 영.
사삼이
내가 볼 때는 지금 정해져 있어. 한 명이.
사삼이 사삼이.
아, 근데 몰라 또 포텐 있는 사람, 맞아요, 그게. 채팅 딱 정확하네. 뜨뜨 묵언수행하러 갔는데?
아, 이걸 무건수행, 무건수행을 하러 간대? 아, 최,
아니, 씨발, 디코를 끄고 하네. 아, 참 모르겠네, 씨발.
와, 이거는, 이거는 좀 그렇지.
아.
헐.
네, 한 삼 킬 하고 다시 마이크 할게요. 이따 봐요.
예, 저도요.
페카도 이거 뒤에 짤집 가야겠다. 안 가고. 솔코어 단단 마인드네. 와, 사람 좀 지- 지독하네. 졸라 많이 온다, 와. 다 체육관 안 간 거 봐. 아, 우지마 아니면 갔는데.
야, 뜨뜨 몇 킬이야? 뜨뜨 몇 킬이니?
그때 몇 킬이에요?
끝! 일단 꼴등 면제. 일단 꼴등 끝.
아, 진짜 죽겠다.
삼 킬? 오케이. 야.
그리고 킬 일 등 이천 개 있습니다. 아시죠?
아, 맞다. 아, 그러네. 아, 심지어. 아, 에바다. 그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워크 몇 킬이니?
아, 사 킬이요. 아, 꼴찌는 아니다. 아, 근데, 아, 이천 개, 아.
부엉이 형님은 부엉이가 아니라 매미신가 혹시? 창문에 붙어 계시네 계속.
아, 사프레스, 사프레스.
부엉이 중이네, 부엉이 형. 부엉이 중인데? 부엉, 부엉. 개처 맞았죠? 개처 맞았죠?
열여덟 킬을 하자. 안겨 돌아가. 안겨 돌아가.
사운드. 사운드, 사운드. 성태형 두 명이에요.
어, 뭐야.
아!
<laughs> 제발, 제발 죽지 마. 오면 살린다. 얘들아, 오면 살려, 이거.
아, 씨발, 살려.
온다. 사운드.
저, 저 하나만 찾고 싶어.
온다. 몰려온다.
온다, 온다, 온다.
대가리? 여는 <laughs> 대가리?
와, 잘 쏜다, 애들.
대가리? 대가리?
아, 존나 어이가 없네. 점프샷 간다고?
대가리? 대가리? 죽어버렸죠?
점프해서 착지하는 순간에.
죽어버렸죠? <laughs> 이러면 부엉이 형이 이천 개 먹으면서 일 등 할 것인가? 아니면 꼴찌 할 것인가?
가볍게 갈게요. 가볍게. 가볍게 갈게요.
부엉이 형 포에이알 참 좋아하네.
아, 존나 어이가 없네. 아. 어?
아, 설마. 아, 아, 안 돼!
아니, 아직 남았잖아.
쟤, 쟤네가 나 죽이네.
아, 이걸 푸시한다고? 나이스.
한 발.
아, 지랄.
적었어?
아니, 아, 야, 씨발, 야, 이 뭐야, 미친 새끼야. 양각, 양각 해야지.
<laughs>
야, 삼 대 삼이야?
일단 아니야 아니야. 뜨뜨 당첨. 뜨뜨 이야.
아, 뚜뚜, 야.
<laughs> 부엉이 형 삼. 여덟 시 아니고 아홉 시까지죠. 뜨뜨씨.
아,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
아홉 시까지죠.
뭐, 사 분은 보너스인가요?
아홉 시까지죠. 뽀찌입니다, 사 분.
<laughs>
<laughs>
지금 타이머 켜서 여섯 시간 바로
조심해주세요.
네.
시작해주세요, 로트씨.
바로 주세요. 뜨뜨씨.
아, 타이머, 타이머 시작합니다. 아, 근데 여섯 시가 너무 긴데?
그, 정정당당하게,
나 좀 안 긴 줄 알았더니.
어.
정정당당하게 한 거니까, 이거는, 이거, 이게.
뜨뜨씨, 저 아침에 운동 가면 뜨뜨씨 하고 있겠네요.
저 뭐야, 저거?
뭐야, 저거.
어, 뭐야. <laughs> 지하고 있네. <laughs>
감사합니다. 백만 개!
어?
<laughs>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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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성태형이랑 나랑 그건가?
백만 개 넘었습니다.
어. 너랑 나랑 대결.
감사합니다.
오케이.
응, 안 해줘. 이거 여섯 시간 받고 여섯 시간 더 혹시 한번 하시나요?
<laughs> 아니, 무슨, 좀, 더,
아, 뭐 구질구질하게. 아, 왜 그러시면 깔끔하게 합시다, 깔끔하게.
아, 구질구질하다뇨. 깔끔하게 여섯 시간 받았잖아요. 한 번 더 하자고요. 이렇게 끝내기 아쉬우니까.
뭐 내일 유, 내일 저녁 아홉 시
아,
아,
뉴스에 바로 나오나요? <laughs> 방송하다가
와, 이거.
저녁 아홉 시 뉴스에 바로 나오나요, 내일?
아, 이걸 뺀다고? 아, 뭐, 뭐, 미어캣들이라고 하더니 이거.
어, 르트씨, 수고하시고요, 오늘.
아유, 왜 이러십니까, 루트씨.
어.
네, 수고하시고요.
아, 렁태, 아, 오늘 일진이 더러워.
이번, 이번 판, 그럼 그거 하죠?
해달라고.
뜨뜨가 십 킬 이상 하면 인정해주는 걸로. 아, 세 시간 줄여주기.
아, 아니, 아니,
반토막.
아, 오케이.
아니. 십 킬 이상 하면은 인정해 줄게요. 그 뭐냐, 그 재대결,
어, 십 킬 하면 아예
실력.
재대결. 아, 재대결이 아니라
재대결?
재대결?
아, 재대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섯 시, 여섯 시간부터, 부터 인정해 드리겠습니다.
어, 여섯 시간 무떠를 인정해줄게요. 이번에 십 킬 하면 다시 재경기.
오케이. 오케이요.
대신 무떠 하면 열두 시간이에요. 아시죠?
예, 아, 뜨뜻이 걸리면은 열두 시간입니다.
걸리면. 네.
무터니까. 아시죠, 그거. 무터니.
없애주시는 거 아니었나요? 십 킬 이상 하면?
아니요, 기회 드리는 거예요, 기회.
아니, 그건 말이 안 돼. 아, 왜 그러실까, 진짜.
네, 많이 하시는 분이.
무터, 무터.
아니, 무슨 경기 신청하는 것도 내가 그거를 하고 가야 되네.
포친키 탈출하는데, 한 명?
<laughs> 저, 저, 저 지금 쫓기고 있어요.
<laughs>
제 집에 일 층이요.
와, 저게 안 죽는다고? 실화야? 왜 안 죽어, 저게? 저 두 마리 있습니다, 뜨뜻이.
어디야, 성태형? 어디, 어디?
이 집요, 제 앞집.
네, 권총 확인. 여기 두 명 확인.
뭐야, 두 마리야! 아, 씨.
<laughs>
두 마리 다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네, 수고하셨고요.
아, 두 마리 있다고 했구나. 아, 나 진짜 귀를 닫고 한다. 아, 씨발. 아! 와, 미쳤다. 개피기는 개피예요. 예. 아, 잡았나? 와, 나 두 마리라고 한 거구나. 아, 내 너무 집중해서 못 들었어. 아, 씨발야.
이거 묻다 끝이네, 그럼? 아, 형.
아유, 진짜.
형?
왜?
어. 그냥 공정성을 위해서 내가 죽을게, 이 판. 뭐야.
뒤에 있다. 진짜 죽었네. 뭐야, 쟤 잡은 거 아니었어?
뭐야, 얘, 이거 뭐야, 여기 있네. 일 번.
이거 봐, 안 죽었잖아.
어디 있는데?
런했네.
일 번, 일 번. 일 번 일 층.
와, 저 친구 권총으로 고춧가루 오지게 뿌리네.
여기 일 층?
아니, 아니, 아니.
황제집, 황제집.
콜로세움, 콜로세움. 둘이 혈안이 돼가지고 뛰는 거 봐.
그러니까 이 집, 이 집 말하는 거 아니야?
근데 두, 제 권총이에요. 똥키림. 참고로. 콜로세움 일 층이었어.
나 있는 집 말하는 거 아니야? 아, 저기.
<laughs> 권, 권총 무지개 맞는데?
권총이라서 살았다, 근데. 워크 형이 잡을 듯.
이 층인데?
이 층이에요, 이 층.
어, 아까 일 층이었었어.
왼쪽이다.
얘 아니야, 아이디. 딴 애 또 있어.
여기 있어, 여기.
네, 홍길동. 엎드려 있을 거야, 아마. 권총임. 와, 나이스!
뭐야 이거. 겐세이 넣네 겐세이.
제가 꼴찌예요. 제가 꼴찌.
같이 좀 합시다, 원포스.
당신 말 안 들리고요. 보급 가실래요?
네.
차 있으세요?
네, 좋습니다.
그럼 경쟁이고요. 뚝배기 없으셨나요? <laughs> 뚝, 뚝, 아, 일뚝이시네.
개꿀이고요.
이쪽, 이쪽 게. 은근슬쩍 따라오시죠? 갬플레이 아닌가요? 왜 따라오시죠? 자꾸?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왜 자꾸 따라오시는 거지? 어?
아, 저기 있다. 언덕 위에. <clears throat> 니은자도 있다. 오, 깔끔했다 진짜.
저기요, 저기요.
근데 못 잡겠는데? 잘하는 애들이다.
그러게 차 바로 대주네.
어.
바로 견제 들어오네.
<laughs> 가시겠다. 저 무슨.
형, 성태형 금방 죽이겠는데?
<laughs> 여기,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여기야, 여기!
형 쟤네 좀 있어. 짜세 잡아 지금.
음, 잘 가세요.
레토나 뒤에 있어?
어, 레토나 뒤에 다 뭉쳐있어 애들.
짜스 왜 이렇게 작아?
형 초랄사 예정이요. 일 분 봅니다. 일 분.
아, 개씨.
일 분도 길었나? 삼십 초 볼게요. 삼십 초.
성태씨 몇 킬이죠? 킬 브리핑 해주세요. 성태씨. 성태씨? 차로 치우셨는데. <laughs> 몇 킬이죠?
이렇게 됩니다.
네, 삼 킬이고요.
아, 이 새끼 자세 존나 잡네.
부셔줘?
뭐냐?
부셔줘? 얘네 부셔줄게. 얘네지. 얘네잖아.
응, 걘, 쟤네, 쟤네. 아, 장난 심할 것 같아.
존나 잘해, 이 새끼들.
어! 옆에서 맞았다. 얘네 그래도 고춧가루 뿌렸다.
잘하네, 이 새끼들. 아.
하...
얘들아, 고생했다.
아니야. 수고하셨어요.
오케이, 형.